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백삼십 면이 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제단을 어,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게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모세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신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에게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어, 먼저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어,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어, 아론이 사십 일 사십 야를 어, 시내산에서 하나님 앞에 대면하여 있었습니다. 근데 백성들의 입장으로는, 입장에서는 어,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없어지니까 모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어, 아론에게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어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까? 그들은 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겁니다. 그냥 모세가 영웅적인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다. 그러니까 리더십이 부재하니까 그들이 지금 방황하고 있는 겁니다. 아, 오, 이것은 우리가 사람을 보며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목사의 리더십으로, 목사가 설교를 잘해서, 목사가 어, 뭐 유명한 사람이라서, 그게 우리의 신앙과는 별 상관이 없어요.
유능, 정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런 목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 하나하나를 연결시켜주는 사람입니다. 모, 어, 사도 바울도 내가 너희를 예수께 중매한 중매장이다 라고 스스로를 얘기를 해요. 뭐 고린도 교회 안에서 분파가 생기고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베드로파다, 막 나는 예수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을 때도 자기를 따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꾸짖으면서 어, 그리스도의 몸이 나뉠 수 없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예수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보고 나아갈 때 우리는 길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사람은 언젠가 죽습니다. 그리고 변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신뢰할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뢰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 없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변하지 않으시는 주님만을 바라보시며 주님만을 의지하시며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거짓 하나님을 섬기지 않게 하소서. 본문 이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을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아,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라 하니까 아론이 그들의 귀에 있는 귀걸이를 빼어다가 어, 그것을 녹여서 조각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것이 너희를 인도하여 낸 신이다 라고 말을 선포를 하고 사람들이 그것을 경배하니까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다, 여호와의 절기다 하면서 모든 백성들이 일찍 일어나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그 앞에서 뛰놀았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들은 자신들을 위하여 자신들의 하나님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도 이것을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뭐, 아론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의 절이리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다른 신을 섬긴 게 아니에요. 하나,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는데 자기들을 위한 여호와 하나님을 만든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하나님을 섬긴 겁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의지대로 하나님을 섬길 때에 우리는 거짓된 하나님, 괴물 하나님을 섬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목적을 위하여, 자기의 만족을 위하여, <clears throat> 자기 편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조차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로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다른 신을 섬긴 게 아니에요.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애굽 땅에서 우리를 기적으로 이적으로 인도하여 낸 신을 섬긴 겁니다. 뭐 어, 애굽의 다른 신들을 섬긴 게 아니에요. 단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섬겼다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히려 우상을 섬기지 마라 이러면 단순합니다. 근데 너그 마음대로 하나님 섬기지 마라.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거짓된 하나님을 섬기지 마라. 이것은 곧 다시 말해서 종교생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종교의 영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이방신들을 섬기는 것 같이 여호와를 섬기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게 하시고, 내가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방식대로 하나님 섬기고 있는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잘 점검해 보실 수 있는 오늘 이 새벽 이 시간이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민족을 위하여 중보하게 하소서. 본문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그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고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고하여 이르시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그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시려고 결정하셨습니다. 근데 모세가 그것을 놓고 이스라엘 백성과 민족을 위하여 중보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사 그 노를 거두어 들이십니다. 그렇습니다. 모세가 바로 제사장이었습니다. 물론 아론이 제사장이었지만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선 사람입니다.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백성의 죄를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을 축복하는 사람. 이것이 영적 리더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영적 리더가 되어야 됩니다. 이 민족과 이 나라와 온 땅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썩어져가는 세상 가운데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서서 이 세상에 그 죄악된 것들을 놓고 하나님께 긍휼히 여기심을 구해야 하는 자들이 바로 어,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 바로 우리의 교회의 책임이고 책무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의 어두움과 이 땅의 죄악들을 놓고, 그리고 특별히 북한 땅에 죽어가는 그 영혼들, 이번 겨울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난도 심각했습니다. 이 추운데 우리처럼 보일러도 틀 수 없는 따뜻한 옷 한 벌 입을 수 없는 북한의 동포들, 우리 민족들을 생각하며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이 땅에 정신을 차리고 정말 주님의 뜻을 이룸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복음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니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사람을 바라보며 나아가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참 평화 안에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거짓된 하나님을 섬기지 않기 원합니다. 종교 생활을 하지 않기 원합니다. 종교의 영에 붙잡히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를 위한 우상을 새겨 넣지 않기 원합니다. 온전히 신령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령하게, 온전히 거룩하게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렇게 섬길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을 위해 중보합니다. 주여, 이 땅의 썩어짐을 우리가 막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저 북한 땅에 죽어가는 그 영혼들을 놓고도 기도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된 대한민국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